안녕하세요. 친절한 김부장입니다. 저는 K5 하이브리드 차량 내부에 탑승하고 있고요. 현재 보시는 차량은 프레스티지의 컴포트 옵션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Snow White Pearl 차량 색상입니다. 현재 보시는 내장 시트는 새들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제가 차 내부에 탑승하고 있는 거는 아마 여러분들 신형 K5 하이브리드 차량은 많이 보신 분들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신형 K5 내부에서 차량 옵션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이브리드 차량의 스마트 키는 보시는 바와 같이 키가 두 개가 나와 있고요. 일반 K5 승용차와 마찬가지로 키는 아마 보시는 모양은 똑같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원격으로 시동 걸 수 있는 버튼이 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예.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은 일반 승용차와 다르게 이 전기로 가는 구동장치, 배터리와 구동장치와 휘발유 엔진이 결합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 차들은 시동을 걸면 차가 부르릉 하고 시동이 걸리는데요. 하이브리드 차 같은 경우는 시동을 거시면 바로 시동이 걸리는 게 아니고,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시동 거실 때 옆에 보시는 이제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 가지고 시동을 거시게 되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이제 전기적인 장치만 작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휘발유 차 같은 경우는 보통 시동 걸면 차가 부르릉 하고 시동 걸리잖아요. 근데 하이브리드 차 같은 경우는 시동을 거시면 시동이 바로 걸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전기로 갈 수 있는 준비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기판을 잠깐 보시면 계기판 옆에 보시면 차 모양의 앞뒤 화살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현재 차가 이제 언제든지 운전자가 원하시면 이제 주행을 할 수 있는 그 상태가 되는 거고요. 방금 다시 시동이 걸렸네요. 이렇게 배터리 전압이 낮아지거나 이제 전압을 충분히 충전할 필요가 있을 때는 이렇게 시동이 이제 걸리게 됩니다. 시동이 걸리는데 아까 계기판에 잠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EV라는 녹색 불이 켜져 있었던 걸 아마 처음에 보셨을 겁니다. 근데 그 불이 현재는 꺼져 있는데요. EV라는 이 불이 켜져 있으면 전기로 이제 구동이 된다는 뜻이고요. 그 불이 꺼져 있으면 이제 시동이 걸리고 이제 가솔린 엔진으로 이제 구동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뜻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에 잠깐 보시면 왼쪽에 있는 요 화면은 이제 하이브리드 이제 전기에 관련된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요 화면이 이제 차량 속도계하고 현재 기름 유량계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현재 배터리 상태, 현재 전압 상태하고 이제 현재 상태가 어떤지, 보통 요 눈금이 차지 쪽으로 떨어지면 이제 충전을 하게 되고요. 요 눈금이 요 에코 쪽으로 가까이 가면 이제 시동은 꺼지고 EV 모드로 해가지고 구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동이 꺼지고 다시 EV 모드 불이 켜져 있는데요. EV 모드 불이 켜져 있으면 전기로 이제 구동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뜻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시면 P라고 되어 있는 것은 현재 기아 상태, 그 다음에 359는 현재 기름, 그 다음에 배터리 양으로 갈 수 있는 거리가 359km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차가 처음에 출고가 되면 이렇게 차량 운송 모드라고 이제 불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제 고객님한테 인도할 때는 이제 운송 모드는 해제가 되고 이제 인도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장치, 그 다음에 현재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모드, 현재 요본도, 그 다음에 3km는 총 주행된 거리, 안전벨트 안 맸을 경우는 이렇게 안전벨트 경고등이 이제 떠 있게 되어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계기판을 보시면 되시고요. 내부 구조는 하이브리드 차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형태의 내부 구조, 그러니까 일반 승용차하고 다르지 않은 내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이제 요 전동접이 버튼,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사이드미러 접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꼭지를 왼쪽 오른쪽으로 지정하셔가지고 동서남북으로 누르시면 사이드미러 각도를 이제 상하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건 전체 도어 락, 전체 도어 락 버튼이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도어 락 해제, 그리고 <coughs> 원터치로 길게 버튼을 누르시면 창문을 한 번에 열고 닫고 할 수가 있으시고요. 동승석도 문주 마찬가지로 한 번에 열고 닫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문은 다 원터치를 해가지고 한 번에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요 이제 창문을 내리실 때는 살짝 누르는 거하고 길게 누르는 게 있습니다. 살짝 누르는 것은 누르는 만큼 이렇게 창문을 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길게 누르면 한 번에 이렇게 열고 한 번에 이렇게 닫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요 차일드 락 버튼, 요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 뒤에 우리 2열에 이제 앉아 있는 뭐 아이들이 이제 뭐 창문을 내렸다 올렸다 장난을 치거나 문을 막 열었다 닫았다 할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 행동을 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문이 열리거나 창문이 열리지 않도록 해주는 기능이 요 차일드 락 기능이라고 보시면 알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불이 들어와 있으면, 예, 뒤에서는 문을 열고, 예, 닫을 수 없고 창문도 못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해제해 주셔야지만이 이제 가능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차일드 락 기능이 이전 K5와는 틀리게 요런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왼쪽에 보시면 우리 이제 헤드램프 각도 조절 레버, 그다음 계기판 조절 램프. 예, 누를 때마다 계기판을 밝고 어둡게 조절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 장치 버튼, 요걸 눌러 놓으시면 계기판에 이렇게 차선 이탈 경보 이제 그림이 뜨면서 이제 차선 이탈 경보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구동력 제어 장치 밑에 보시면 스마트 트렁크 이제 여는 버튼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 차량의 배터리가 방전이 되면 자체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른 차들 같은 게 방전되면 이제 외부에서 다른 차량의 배터리라든가 연결해 가지고 충전을 시키는데요. 요거는 우리 자체 내부에 있는 배터리를 가지고 이제 충전을, 그러니까 방전됐을 때 차량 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기능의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높낮이는 요 레버 가지고 내리신 다음에 높낮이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정시킬 때는 완전히 끝까지 올리시면 이제 핸들 레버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핸들 왼쪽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오디오 핸들 리모컨, 그래서 오디오를 작동시키거나 음성인식 기능을 이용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 되고요. 이 밑에는 핸즈프리 버튼, 통화 종료 버튼 해서 핸즈프리를 연결하시면 핸즈프리 버튼을 이용해 가지고 통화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요거는 트립, 요 가운데 있는 계기판에 있는 요 화면을 말하는데요. 요 화면을 볼 수 있는 버튼이 되는 거고요. 요 밑에 있는 요 버튼이 이제 크루즈 버튼, 크루즈 버튼인데, 요 차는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이제 제한적인 크루즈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속도를 지정하고 유지해주는 기능하고, 그 다음에 차선 유지, 차로 유지 기능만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가 되려면 앞차하고 차간거리 유지하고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되어야 되는데요. 현재 차간거리 유지 버튼은 현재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한적인 크루즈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는 요 이제 화면이 이제 유보 내비게이션 화면이 되고요. 화면 크기는 12.4인치 와이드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있는 메뉴가 이제 맵, 내비, 사용자 지정 메뉴, 오른쪽에 라디오, 미디어, 그 다음에 Seek Track setup 되어 있는데 요건 채널 검색하는 버튼, 그 다음에 셋업 버튼이 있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에어컨 작동하는 레버가 되고요. 주 온도 조절 레버는 이제 이 왼쪽에 있는 레버 가지고 온도 조절이 가능하신 거고요. 동승석만 따로 하고자 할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동승석만 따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람의 방향은 이 버튼 가지고, 바람의 세기는 이 버튼 가지고 세기를 약하게 크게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현재 오토 기능은 있는데 오토 기능 같은 경우는 단계가 3단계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급속 또는 완속, 천천히 이제 그런 기능인데요. 네, 누를 때마다 좀 빨리, 그다음 천천히, 조금 덜 천천히. 예, 현재 그리고 이제 바람의 방향은 앞유리창, 그 다음에 뒤에 사이드 미러하고 뒤에 유리는 리어란 버튼을 이용해 가지고 작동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온도를 맞춰놨던 것을 메모리 기능으로 이용하시면 메모 저장이 되어 있는 온도를 불러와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운전자만 원하실 경우에는 drive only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Drive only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요쪽만, 요쪽하고 요쪽에 있는 송풍구에서만 이제 운전자 쪽으로 바람이 이제 집중돼서 나오기 때문에 운전자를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drive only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람의 세기, 바람의 방향 바꿀 수가 있고요. 요거는 공기청정 모드, 요걸 켜놓으시면 이제 외부 공기 유입되는 공기를 따라 가지고 자동으로 실내 환기로 해서 외부에 이제 안 좋은 공기가 유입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고요. 또는 유입되더라도 이제 미세먼지라든가 이런 것을 걸러주는 것은 공기청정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아는 이제 다이얼식 전자식 변속 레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미시면 주행, 왼쪽으로 돌리면 후진 모드, 그 다음에 가운데 누르시면 중립 모드. 파킹해 놓으실 때는, 주차하실 때는 이 P라는 버튼을 누르면 파킹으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요거를 당기면 계기판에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제 걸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해제는 강제로 해제할 때는 위에서 이렇게 누르시면 강제 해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킹이 돼 있는 상태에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돼 있는 상태에서 요 기어 레버를 주행이나 후진 기어로 놓으시고 악셀을 살짝 밟아주면 마찬가지 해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때는 조건이 안전벨트를 매고 있어야 되고요. 문이 열려 있거나 엔진 후드가 열려 있거나 그러면 작동이 안 되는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조건이 다 부합됐을 때 사이드 브레이크가 걸린 상태에서 악셀레터를 밟게 되면 자동으로 해제가 되는 그 타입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되는 시스템은 항상 오토 홀드 모드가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후방 카메라, 요 버튼 누르시면 주행 중에도 이렇게 뒤에 영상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하고 동석 쪽에는 열선 시트하고 통풍 시트, 그래서 앞으로 밀면 열선, 반대로 내리면 통풍. 그 단계는 누를 때마다 3단계, 2단계, 1단계 이런 식으로 조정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 그리고 마찬가지로 동석 쪽에도 열선 통풍 시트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행 모드 시스템은 이 레버를 돌릴 때마다 계기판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커스텀, 스포츠, 에코, 스마트 이렇게 네 가지 모드의 주행 모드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는 요 밑에 이 상단 부위에 보시면 요 밑에 하이패스 카드를 꽂는 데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카드를 꽂아 놓으시면 하이패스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룸램프는 이제 터치식입니다. 터치식으로 개별 등 터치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전체 실내등, 전체 등을 다 볼 때 사용하는 레버가 되시고요. 요거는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문을 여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요 버튼이 되겠습니다. 이제 내비를 잠깐 살펴보시면 이제 맵은 왼쪽에 있는 맵 버튼을 누르면 이제 내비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확대 축소는 요 플러스 마이너스로 확대 축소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목적지 검색은 NAV 버튼 누르면 목적지 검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주 이용하신 것은 미리 등록해 놓으시면 따로 검색할 필요 없이 이용할 수가 있고요. 요 별표는 사용자 지정 메뉴입니다. 그래서 자주 이용하시는 메뉴 이렇게 미리 지정을 해 놓으시면 요 별표 버튼을 눌렀을 때 이제 그 해당 메뉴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홈, DMB, 화면 켜기 끄기, 폰 프레시언 전화, 블루투스 오디오, 유보까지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 차는 하이브리드 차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하이브리드에 대한 에너지 흐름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시동이 꺼져 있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 흐름도에 별다른 이제 반응은 없는데요. 배터리 현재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배터리 전압이 낮아지면 이 엔진이 작동이 되면서 이제 전류가 흐르는 모습을 이 화면을 통해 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 따르는 평균 연비, 모터 사용량 이런 화면을 볼 수 있는 게 이제 하이브리드 메뉴가 되십니다. 이렇게 시동이 걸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엔진이 작동되면서 이 구동 장치하고 이 배터리 쪽에 전류가 흐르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메뉴를 보실 때는 이 별표 버튼을 길게 누르면 다른 메뉴를 볼 수가 있으시고요. 거기에 이제 홈이라는 것은 요 위에 있는 이 메뉴가 홈 메뉴인데요. 이 홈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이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 나오는 화면, 요 화면을 볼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서 다른 메뉴를 보고자 할 때는 이 손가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미시면 이렇게 셋업에 들어가 있는 메뉴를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돌리면 여러 가지 이제 메뉴를 이 홈 화면에서 볼 수가 있으시고요.
예, 다시 별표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제 처음 메뉴로 들어가고요. 거기서 DMB 누르면 DMB를 볼 수가 있고, 화면 켜기 끄기는 이 화면 자체를 끌 때, 폰 프로젝션은 우리 스마트폰하고 차하고 이제 케이블 연결하면 폰에 있는 메뉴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때 이용하는 메뉴가 되시고요. 전화는 이제 핸즈프리, 폰이 이제 이 차하고 연결되면 핸즈프리를 이용할 수 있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블루투스 오디오는 폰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쪽에 보시면 미디어의 기능을 누르셔가지고 이제 연결할 수 있는 미디어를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연결되어 있는 미디어는 자연의 소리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 소리만 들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으면 여기에 블루투스 오디오도 이제 이런 식의 그림이 떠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클릭하시면 폰에 있는 음악이라든가 음원을 들을 때, USB 음악 비디오는 이 하단에 보시면 USB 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이동식 메모리 스틱의 음악이라든가 영화를 저장시켜 놓으시고 꽂아 놓으시면 이쪽 이제 미디어 기능에서 선택을 해 가지고 볼 수가 있고요. 아까 폰 프로젝션 메뉴를 보셨다 했는데, 폰 프로젝션은 이제 애플 카플레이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요거는 이제 애플 카플레이는 아이폰, 안드로이드 오토는 갤럭시, 우리 삼성이나 LG 폰을 말하는데요. 그 폰을 연결했을 때 볼 수 있는 메뉴가 되시겠습니다. 다시 사용자 지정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밑에 유보는 이제 현재 차는 유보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는데요. 유보 내비게이션을 이제 유보가 연결되시면 우리 스마트폰에 유보 앱을 깔아 놓으시고요. 원격으로 이제 시동이라든가 또는 차문 열고 잠그고 창문 제어 기능, 이런 기능을 이용하실 때 이제 유보 기능을 통해 가지고 차량 제어를 할 수가 있으세요. 그때 이용하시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이 셋업 창을 눌러보시면 셋업에도 또 여러 가지 메뉴가 많이 있는데, 뭐 항상 제가 이제 영상을 틀 때마다 이제 보여주는 메뉴가 이 차량 메뉴가 되시겠습니다. 차량 메뉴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운전자 보조, 드라이브 모드, 공조, 환경, 차, 라이트 도어, 계기판, 편의, 시트, 초기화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기본 세팅은 다 되어 있는데요. 필요한 경우는 운전자가 이 안에 들어가서 하나하나를 뭐 세팅을 하거나 또는 지정할 수가 있어요. 지정할 때 사용하시는 메뉴가 이제 차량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기 연결은 아까 유보하고 폰 프로젝션 메뉴 연결하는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일반 메뉴에서는 이제 이 시스템 업그레이드라든가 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든가 시스템 정보 이런 것을 이용할 수 있는데, 유보가 연결이 되면 이제 유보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데이터 같은 것은 무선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럴 때 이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면 최신 데이터 같은 경우 있을 경우는 이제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되지만 또 운전자가 수동으로도 이 버튼을 눌러 가지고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사용하시는 메뉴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부 기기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현재 요 보셨던 요 차종은 K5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이제 프레스티지급 사양이 되세요. 그래서 프레스티지급 사양에 보시면 이제 가격이 이제 여러 가지 막 분류가 많이 되어 있는데요. 원래 하이브리드 차는 이제 하이브리드 감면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 올 6월 말까지는 또 개소세 감면이라는 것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기본 판매 가격은 3,128만 원이신데 올 6월 말까지 차를 출고하게 되면 개별 소비세 감면 70% 받는 게 있다 보니까 이제 2,994만 원까지 이제 할인이 되는 거고요. 거기에 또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또 보는 게 있다 보니까 그게 191만 원 정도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적용하면 이제 차량 가격이 2,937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 개별 소비세 감면 금액하고 여기 친환경차 세제 혜택 금액하고 그 금액, 그 할인 금액 갭 차이가 많이 나지가 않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어차피 요것도 다 개소세에서 감면되는 그 금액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승용차는 개별 소비세 30%만 감면받지만 친환경차는 개별 소비세에서 최대가 143만 원 한도 내에서 감면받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중복 적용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적용이 다 되면 최종적으로 차량 가격은 2,937만 원에 구매가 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때 혜택 받는 금액이 197만 원, 191만 원 이제 할인 금액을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주요 기본 품목으로 보시면 이제 앞에 있는 요 품목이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버튼 시동 스마트 키 하고 스마트 트렁크, 그다음 동기제어 풀 오토 에어컨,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인조가 시트 마찬가지고, 예, 16인치 타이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프레스급 사양으로 올라가면 이제 휠 타이어는 215에 55R 17인치 타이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뒤에 브레이크 등은 LED 이제 rear combination lamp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죽 핸들 되어 있고 전자식 룸미러. 전자식 룸미러라는 것은 야간에 운전하실 때 뒷차의 불빛을 흡수해주는 기능이 있는 게 전자식 룸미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의 파워시트, 운전석 전동식 허리지지대, 앞좌석의 통풍 시트, 앞좌석 시트백 포켓. 요것은 이제 의자 시트 뒷부분에 보시면 이제 이 일종의 포켓, 이제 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말하는데요. 이제 그게 있다는 뜻이고요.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아까 영상을 잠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하이패스 기기가 되어 있고요. 열선의 스티어링 휠, 핸들에 이제 열선이 되어 있고, 공기 청정 시스템, 그래서 미세먼지까지 걸러주는 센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후방 모니터, 그 다음에 주행 중 후방 영상 디스플레이가 되는 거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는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요거는 이제 유보 내비하고는 별개로 오디오하고 이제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는 거고요. USB 케이블로 연결하면 이제 스마트폰에 있는 이제 맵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을 우리 TV 차 화면에 불러와서 이용할 수 있는 메뉴가 이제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되어 있는데요. 이 차는 이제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보 내비하고 이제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컴포트 옵션으로 보시면 이제 프레스티지하고 노블레급 사양에서는 동승석에도 파워 시트, 그 다음 동승석 허리 지지대, 그 다음 walk-in device라 해가지고요. 그래서 동승석 walk-in device는 이 옆에 보시는 요 버튼을 말하는 건데요. 앞뒤 조절하고, 그 다음에 recline 시트 레버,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 컴포트 옵션에 보시면 이제 동승석의 relaxation comfort seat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약간 무중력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 이런 식으로 의자 시트를 이제 뒤로 제껴지면서 운전자가 타시는 분이 편하게 이제 요 앉을 수 있게 해주는 요 relaxation 기능 시트 버튼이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의 높이 조절 헤드레스트, 요거는 그 뒤에 머리 받침대 말하는 건데요. 뒷좌석에 이제 머리 받침대 헤드레스트가 높이 조절이 가능한 거고요. 그다음 뒷좌석 center armrest, ski through 시트 해가지고 요 center armrest는 우리 팔걸이 말하는데, 그 팔걸이를 내리면 이게 뒤에 트렁크하고 연결되어 있는 공간인데, 거기에 스키 같은 장비, 길다란 장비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스키 스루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뒷좌석 USB 포트, 그다음 앞좌석 윈도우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해가지고, 이제 차음 글라스는 이제 소음을 이제 줄여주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글라스가 이제 컴포트에 들어가 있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차량 내부 설명을 잘 드렸는데요. 잠깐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center armrest하고 ski through 기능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그 뒷좌석에 앉아 있는데요. 뒷좌석에 보시면 이제 아까 컴포트 옵션에 들어갔던 이제 USB 충전 단자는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center armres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팔걸이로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스키 같은 이제 길다란 장비를 실으실 때는 요 ski through 해가지고 요 문을 개방하면 뒤에 트렁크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다란 물건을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뒤에 트렁크를 여실 때는 요 기아 마크 하단 왼쪽에 보시면 이제 카메라가 있는데 그 카메라 오른쪽에 누르는 버튼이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트렁크 문을 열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하단 부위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하고 그 다음에 임시 수리 킷 해가지고, 이제 요즘에는 스페어 타이어 대신에 펑크 났을 때는 좀 임시 수리 키트을 이용해 가지고 차 펑크를 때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안에 이제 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이 공간을 이용해서 짐을 이제 많이 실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핸들 하단 부위에 보시면 요 레버가 있는데요. 요거는 깜빡이 등, 켜는 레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측, 좌측, 그 다음에 요 레버는 라이트. 그래서 오토 기능에 놔두면 자동으로 밖에 불빛 밝기에 따라 가지고 자동으로 라이트 켜주고, 꺼주는 그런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시면 상향등, 다시 올리면 하향등, 그런 식으로 이제 이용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요 레버는 이제 와이퍼 작동하는 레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단계 이제 요거는 간헐식 시간 단위로 움직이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 간헐식 와이퍼에서 요 레버를 앞뒤로 조절하시면 더 빠르게, 좀 느리게 시간 단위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레버가 되세요. 그 다음에 핸들 밑에 보시면 paddle shift를 해가지고요. Paddle shift는 우리 기아를 이제 자동으로 오토로 조작하시는데 내가 수동으로 이제 운전을 하고 싶을 때는 요 paddle shift 레버를 이용해 가지고 차량을 수동으로 운전하실 때 사용하는 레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아를 한 단계 위로 올릴 때는 플러스, 한 단계 밑으로 내릴 때는 마이너스 기능을 이용해서 기아를 수동기어처럼 운전하실 때 사용하는 레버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해가지고 K5 하이브리드 차, 현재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급의 컴포트하고 유보 내비가 들어가 있는 차종이신데요. 요 차에 대한 내부 설명을 드렸습니다.